모의고사 조금 쉬운 거는 빨리빨리 같이 선생님 해석하는 거 보면서 이해하고 바로 문제 풀거나 할 수 있게요. State, State Education Department, 교육부처럼요. 교육부를 말합니다. State Department. 그래서 I'm writing, 나 지금 쓰고 있어요. Regard to, 보통 regard to 하면 뭐와 관련하여. 즉 with regard to 자체가 about이랑 똑같아요. 뭐에 관련해 쓰고 있냐면 state, 우리는 보통 정부 뭐 이런 건데 여기서는 주, 미국은 주 단위, 우리는 뭐 부산시, 시 단위라면 얘네는 주 단위, 같은 개념은 아니지만 어쨌든 주의 funding, 예산, 돈 말이에요. 돈에 대해서 쓰고 있어요. 뭐를 위한 돈이냐면 건축 프로젝트 어디에? Fort Mon Montgomery High School, 우리 고등학교, 이 고등학교의 건축 프로젝트를 위한 예산에 대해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그럼 이 사람은 학교 관련된 사람이겠죠? 교장입니다, 사실. 우리 학교는 need, 필요로 합니다. Additional space, 추가적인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뭐 하기 위해? Provide, 제공하기 위해. A fully, 완전히 functional 하는, 보통 기능하는, 그래서 완전히 기능하는 art와 library media center. 굳이 우리 해석할 수 있으니까 뭐 예술관, 뭐 도서관이겠지만 이렇게 대문자 된 거는 어쨌든 요런 건물을 위해서요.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얘네 요 건물은 완전히 기능하지 않고 있었어. 이전에는 뭔가 하자가 좀 있어서 완전히 기능하지 않고 있어서요. 뭐 하기 위해? Serve는 원래 제공하다, 돕다. 근데 여기서는 우리의 학생들을 돕다, 만족시키다 정도로 갑니다. 우리 학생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어떤 걸로? In more, 더, 더 의미 있는 방식으로. 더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러면 art와 library media center를 함으로써 학생들에게 좀 더 의미 있게 학생들을 만족시킬 수 있어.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제출했어요. 전치사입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모든 요청되는, 필요로 하는 하는 document, 서류, 문서. 문서 자기가 필요로 하는 ing는 아니고요. pp. 뭘 위해? 펀딩, 예산을 위해서. 어디에? 예산을 위해 모든 그 여기까지 이렇게 할까 일단. 모든 서류를 submitting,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너의 부서에요. 이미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haven't not yet, 아직 have pp 받지 못했어요.
뭐를 어떠한 notification 보통 알림, 통지, 여기선 통보, 통지를 네 부서로부터 아무 통지도 못 받았어. 그래서 조금 지연이 과정에서 지연은 carry 충분히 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carry가 뭐 발생하다 정도로 발생할 수 있, 있어요. 어떤 거를. 그래서 고려하다, 발생하다. 뭐 상 근데 요거를 어떤 어떤 걸 근데 어떻게 만드냐면 considerable이 중요, 상당한, 많은, 상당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뭐랑 관련된 to 학교의 budget, 이 우리 또 예산이라서 budget, budgetary 해서 예산적 constraint를요. 예산적 제한, limitation이랑 똑같고요. 제한과 일정에 너희는 조금 밀리는 거지만 우리한테는 되게 큰 결과가 나온다고요. 그러니 뭐 하기 위해 proceed, proceed 동사 원형이고 진행하다예요. process 과정처럼 진행하기 위해 우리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기 위해 우리는 요청드립니다. 너, 너, 너가 너에게 요청드립니다. 뭐 하기 위해? 네, 우리 요청합니다. that절을 요청합니다. Notify us 하는 것을 요청합니다. You notify인데 요렇게 갈게요. 네가 왜냐면 요거 방금 목적어로 보면 요게 동사 원형이어서 동사 원형 동사가 올 수 없어. 그래서 너가 that절 네가 알려주기를 통보해주기를 우리에게 뭐에 대해서 review result 검토한 리뷰한 그러니까 한번 본 결과를 결과를 우리에게 통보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뭐에 또 관련 about 관련한 거냐면 이미 제출된 문서 앞에서 줬다고 했잖아. 그거에 대해서 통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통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look forward to ing 명사 씁니다. 듣기를 고대합니다. 너에게 답장 주세요 이 말이고요. Principal 교장이죠. 요 학교 교장 선생님. 굳이 하면 당연히 지금 재촉한 거죠. 그래서 어, 여기 있네. 검토 결과 통지 요구. 그럼 검토 결과 통지 요구하는 육 번, 칠 번. 아, 칠 번 뺄까요? 육 번, 육 번. 왜 이러노? 육 번에서 끝나죠. 주세요 하는 거 하고 시, 끝. 십구 번 갈 겁니다. 아, 혹시 한 번 한 번 끊거나 하라고. 십구 번.
정답 먼저 보면요. Hopefully 좋은 거 했다가 안 좋아져요. 좋은 거 했다가 좌절해요. First 해요. 그래서 어떤 근데 I로 시작하고 어떤 분위기, 느낌보다 내 이야기니까 쉬울 거예요. 뭐뭐 할 때 내가 기다리고 있었거든. 밖에서 outside the locker room 밖에서 라커룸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뭐 끝나고 hard fought fight의 과거 치열하게 싸워진 baseball basketball game 농구 게임이 자기가 싸운 건 아니고 싸움을 그러니까 싸운이라고 할 건데 싸움을 당해서 피피 쓴 거. 치열하게 열린 농구 게임 후에 나 내가 기다리고 있을 때 코치가 불렀어. Call out 나에게. 그래서 call out 좀 크게 외쳐 부른 거예요. David. 아, 왜 주어를 쓴 미안합니다. David 하고 walk with me. 나랑 좀 걸, 걸어라고 외쳤어요. 그래서 I figured 나는 보통 생각하다. Figure out 하면 생각을 꺼내서 이제 알아차리다. 나는 생각했어요. 그가 was going to tell 나에게 말할 거라고. 뭐를? 난리가 났네. 자, 에게 something important를 말할 거라고 나는 생각했어. 그는 was going to select 선택할 거예요. 했, 선택할 것이었다. 라고 이제 생각한 거야. 나를 뭐로 to be 하는 것으로 요렇게 생각했어요. 요렇게 생각했어요. 나를 to be 뭐뭐 하기 위해 생각했다 똑같아요. Be 어쨌든 captain 주장이 되라고. 주장이 되는 것을 주장이 돼도 되기 위해 나를 골랐다. 나를 뽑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 그 주장은 뭐냐면 쉼표가 내가 지워졌지만 the leader 이고요. 리더고요. 항상 I have always 항상 내가 had wanted to be 되기를 원했던 리더요. 요런 리더요. 요 리더 하고 사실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보다 보어 뒤에 be 다음에 무조건 비동사 다음에 보어거든요. 그래서 뭐 보격 관계 대명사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냥 관계 대명사 관대이고요. 목적격처럼 그냥 생략 가능한 관계 대명사. 사실은 주격 관계 대명사로 보긴 하는데 주어를 말하는 거라서 그거 우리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쨌든 해석. 내가 항상 되고 싶었던 리더인 팀의 캡틴으로 뽑으려고 난 생각한 거. 그래서 내 심장은 was racing 뛰고 있었어. 어, anticipation 하면 anticipation 하면 기대감으로 뛰고 있었지만 하지만 when his next word 그의 다음 말이 내 귀를 때렸을 때, 즉 내 귀에 들렸을 때 모든 것은 바뀌었다.
우리는 going to have to send. 우리는 뭐 해야 하냐면 보내야 했어. 너를 어디로? 집으로. 너에게 집을 보내다. 너를 그냥 집으로. 너를 집으로 이렇게 할게요. 너를 집으로 보내야 할 것이다. 라고 그가 말했어. Coldly, 냉정하게. 그러니까 잘리는 거죠. I don't think, 나 생각하지 않아. 네가 make it, 할 수 있을 거라고. 즉 make it은 보통 해내다, 성공하다. 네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난 생각 안 해. 하고 나는 이제 믿을 수가 없어. 아, 라고 말했어. 그래서 나는 그의 결정을 이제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었다. 그래서 나는 뭐 하려고 막 노력했냐면 hold it together 하려고 막 노력했어. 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것을 hold 음, 없네. 너무 어려운데. 그것을 다시 잡을 같이 잡으려고 노력했다. 여기서는 좀 마음 잡으려고 다시 마음 자, 마음을 좀 가다듬으려고 보통 할 때 hold it together 하거든요. 그래서 try to hold it together. 난 그것을 좀 같이 잡으려고, 즉 마음을 좀 가다듬으려고 했지만 inside 안에서는, 즉 내 마음 속에서는 I was falling apart, falling up. 난 막 떨어지고 있었어. 산산조각 나고 있었어요. 그러고 차가 would be waiting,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내일 아침에 뭐 하기 위해 하거나 아니면 어떤 차일 건데 뭐 하기 위해 take me, 나를 집으로 데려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을 것 있었다 있을 것이다. 그리고 just like that, 그냥 그렇게, 그냥 진짜 그것처럼 it was over, 그건 끝났다. 시시하지만 끝나요. 안 나오겠죠? <laughs> 그래서 엄청 기대했다가 아니야. 그래도 어, 마음을 가다듬으려고 했지만 무너졌어. 그래서 감정 변화 나오는 거 똑같이 선생님하고 해석 드는 거 똑같이만 하면 돼요. 그래서 혹시 시간이 많이 걸리면 이 강의를 여러 번 보면서 복습하세요. 혼자 하는 거는 한 번에 될 수 있게 혼자 계속 하고 안 되고 안 되고 이걸로 시간 많이 안 잡아먹게 이거를 여러 번 빠르게 본다든지 해서 아는 걸로 하고 이제는 조금 이제 이십 번부터는 조금 어려워지겠죠. 요거 이십 번부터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제 먼저 보면 운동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집안일. 조금 네 별로죠. 집안일을 운동으로 <laughs> 해라. 운동으로 여겨라. 라는 거.
For many of us, 우리 중 많은 사람들에게 making time, 시간을 내는 것, 운동을 위해 시간을 내는 것은 is a continuing, 계속되는 challenge, 도전, 어려움입니다. 도전이라고 하지만 조금 어려움이다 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이거 꾸미는 거 표시했어요. 잘 안 나오네. 그래서 뭐와 뭐 사이에서 commitment 중요합니다. 전념, 헌신, 내 집중을 내 마음이나 뭐 몸을 여기 다 쏟는 거. 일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가족을 obligation 하는 거. 의무. 일도 해야 되고 즉 일이랑 직장도 전념해야 되고 가정 의무도 지켜야 돼. 내가 혼자 사는 거 생각해봐. 그러면 내가 혼자 회사만 열심히 다닐 수 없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내 옷도 빨아야 되고 하는 요거 사이에 이렇게 하겠다. 어. It often feels like 뭐처럼 느껴지냐면요. 뭐처럼 느껴지냐면 like there's no room 뭐가 있다? 근데 no 했으니까 없어. room은 방보다 공간, 여유를 말합니다. 공간. 그래서 여기서는 여유. 여유가 없다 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지. In our packed 하면 막 쌓여진, 즉 여기서 빡빡한을 말해요. 빡빡한 schedules, 빡빡한 일정 안에서 공간이 없다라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뭐를 위한? For a dedicated workout. 뭐 하는? 여기서 일단 workout은 운동. 보통 운동할 때 exercise 하면 좀 선수들이 하는 운동 그런 느낌이고 우리가 하는 일상 뭐 배드민턴을 치거나 헬스장에 가서 우리 일, 보통 사람들이 하는 운동은 workout이라고 해요. Dedicate 중요합니다. 전념하다 이고요. 전념되는 이 전념이 옮겨지는 거 아니고 그건 전념이고 쏟는 거예요. 내 마음을 쏟는 거. 그래서 commit랑요, dedicate랑 같아요. 한 번만 쓸게요. commit 다른 거에서도 나와서 dedicate는 전념하다고요. 근데 전념되다, 그걸로 전념되고 헌신하다, 헌신되다. 얘는 수동태로요. Be committed, dedicated to ing. 요걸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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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여요. 꼭꼭꼭 알고 있어야 돼요. 동사 to ing 하는 거 우리 따로 아는 것처럼 요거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어쨌든 하지만 그래서 운동에 전념할 수 있는 시간은 없대. 없는 것처럼 느껴진대. 하지만 what if 하면 뭐뭐라면 어떨까라고 묻는 거. 어떨까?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세문하지 말게요. 자, 그 운동이 came to you, 너에게 와. 어떻게 오냐면 right. 보통 right now처럼 바로 바로 너에게로 와. 온다면 어떨까? 어디에서? 너의 daily routine, 일상생활의 midst, 중간에서. 일상생활 한가운데서 운동이 나를 찾아온다면 어떨까? 하고 that's where 하면서 that's where 사이에 the place가 보통 생략돼 있어요. 즉 선행사 place, 일반적인 선행사. 그것이 바로 뭐다? That is the place. 어떤 장소다. 어떤 지점이다. Where이 꾸미는 지점이다. 관계부사. Beauty of integrating, 혼합하는 거, 이렇게 합치는 거예요. Mini exercise를 into household chores에 합치는 것의 아름다움이다. 아름다움이, 다시 아름다움이. 근데 요 아름다움 다음에가 더 주- 아름다움보다 enter, sorry, integrating 결합하고 합치는 거, 통합시키는 거예요. 작은 운동, mini exercise, 자, 간단간단한 운동들을 어디에? household, 가정의, 집안의. 보통 chores 하면 일, 집안일 말이에요. 집안일에 요거를 합치는 아름다움이 comes, 온다, 뭘로? into play, 재미로 온다, 뭐 play로 온다 이거 아니고 play, 재생, 작동, 작동하게 된다. 그래서 작동하다 정도로 이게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은데 주제는 아니지만 요거 중요. 관계부사 생략되어 있는 것 때문에요. 그리고 comes into play 여기도 나와 있을까? 작동하기 시작하다 정도로 나와 있네요. 운동을 집안일에 통합시키는 것의 아름다움이 작동하는 곳이다. 이 지점이 뭐라고? 갑자기 그럼 이 지점이 뭐냐면 우리 일상의 한가운데로 운동이 온다면 어떨, 온다면 어떨까? 뭔 말이야? 우리 일상의 한가운데 조그마한 운동들이 집안일과 합쳐지는 아름다움이 바로 작동한다. 라는 거. 그러면서 let's be realistic. 현실적으로 현실적이 되게 해보자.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chores 이런 집안일들은 inevitable. 이거 우리 어딘지는 기억 안 나지만 이번 범위에 또 나왔어요. 피할 수 없는, 그래서 꼭 알아야 된다고 내가 했었던 피할 수 없는을 좀 어려운 말로 하면 필연적이라는 말이 있어요. 필수적으로 연, 만나게 되는 이런, 피할 수 없으니까 무조건 해야 되고 무조건 만나야 돼. 그래서 필연적인. 피할 수 없는 말 생각해도 돼요. 집안일은 피할 수는 없어.
사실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집안일은 불가피하다. 필연적이고 피할 수 없어. 하고 whether이 뭐뭐든지 뭐뭐든지 간에 간에 해서 부사절로 쓰였어요. 그것이 그 집안일이 washing dishes 설거지든지 아니면 take out the trash 든지 쓰레기 버리는 거든지 간에 이러한 일들은 이제 본동사, 본문장 essential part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우리 일상 삶에. 하지만 뭐라기보다는 오히려 뭐뭐라기보다는 viewing 여기다 할 거예요. view as에서 요 쇼들을 뭐로 여기냐면 순수하게 purely 순수하게 obligate, 아까 obligation 있었는데 네, 의무 두 번째 있네요. obligatory 의무적인 activity, obligate, obligation도 알아야 돼서요. 두 번이 나오니까 의무적인 활동, 순수하게 의무적인 활동으로 여기는 여기기보단 오히려 즉 그냥 무조건 해야 할 일, 내가 꼭 해야 할 일 이렇게 여기기보다는 why not 하면 뭐뭐 또 뭐뭐 하는 게 어때? <laughs> Why not 뭐뭐 하는 게 어때? 하지 않는 거 이거 not 해석 안, 안 해요. 안 하면 어때? 이게 아니야. 이거 하는 거 어때? 이거야. Seize 하면 어때? seize는 원래 잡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보통 뭐 하루를 잡아라. 이게 하루를 잘 살자, 살아라 이런 뜻으로 많이 속담으로도 쓰이는 것처럼 이런 순간들을 잡는 거 어때? 뭐로? 기회로 잡는 거 어때? 뭘 위한 기회? For physical activity, 신체 활동, 즉 운동 말하죠. 운동, workout 아니면 mini exercise. 운동하는 기회로 이 순간을 잡는 거 어때? 예를 들면 practice squat. <laughs> 어이가 없는 게 바로 이런 것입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연습하거나 뭐뭐 해라, 그러니까 해라 해라. 스쿼트, 우리가 아는 그 스쿼트 운동 있잖아. 스쿼트 운동을 하거나 engage in 하는 거 어때요? 아, 해라. engage in 하면 보통 뭐 연관시키고 뭐 이런 건데 시작하다라고 쓸 거예요. Some wall push-up, 벽에 이렇게 대고 팔 벽에 푸시업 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한번 시작해 보는 거 어때? 뭐뭐 할 뭐뭐 하면서 네가 기다리면서 너의 아침 kettle, kettle이 그 물 끓이는 물주전자, 뭐 우리 뭐라고 하지? Kettle? 커피포트. 커피포트는 근데 영어 아니에요. 그래서 그 kettle을 kettle을 기다리는 것. Kettle이 요거 사실 세, 상세히 말하면요. 요거 괄호 빼버리면 you wait to boil, 끓다예요. 끓다. 물이 끓는 거죠. To 부정사가 나왔어. 요거를 기다리면서 근데 뭐가 끓어? 내가 끓는 게 아니라 의미상의 주어인 너의 아침 물 커피포트 kettle이 끓, 끓는 것을 기다리는 것보다 요렇게 가도 돼요. 근데 wait for 어쩌고 저쩌고 하기도 하기 때문에 의미상 주어로 볼 수도 있고 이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wait for를 아예 동사로 봐서 네 morning kettle이 끓는 것, 끓고 있는 morning kettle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처럼 해도 괜찮아요. wait for 명사 뭐뭐를 기다리다 라는 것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괜찮고 어쨌든 네 그 초록색으로 볼 때는 주황색으로 보는 거 아니고 초록색으로 보거나 주황색으로 보거나 근데 wait for 써주는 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의미상의 주어나 wait for이나 둘 다 어쨌든 wait for 때문에 갈라지는 거니까 wait for 쓰자 하는 거. Incorporating 아까 integrating이랑 똑같아요. inter 아, integrating 통합시키는 거요. 빠른 운동을 너의 집안일에 통합시키는 것은 향상시킬 수 있어요. 너의 건강을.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합치는 거, 병행하는 건 <laughs> 요런 기회로 활용하자. 운동할 시간 너무 없으니까. 그래서 주제는 칠 번 정도? 칠 번. 요렇게 보지 말고 요런 거 어때? 물음표로 된 거예요. 요런 거 어때? 하면 어, 요렇게 해라. 요렇게 하자. 라는 거예요. 합치는 거 어때? 따로따로 그냥 순수한 집안일은 그냥 해야 될 거 일로 보지 말고 요거를 하나의 운동할 기회라고 보는 거 어때? 라고 하는 거예요. 요까지 하면 일단 십팔, 십구, 이십이고 우리 이십일부터는 했었거든요. 그럼 조각조각 되는 것도 할 거예요. 일단 여기서 한번 끝나고 그 다음에 이십육 번과 작문 할게요.